천국은 좁은 문이고 들어가려고 애쓰는 사람들조차 못 들어가는 이들이 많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들어가고자 애쓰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이 아니라 바로 교회 안에 앉아있는 교인들이에요. 그러나 현대교회에서는 교회 안에 앉아있는 교인들은 죄다 구원을 받았다고 가르치고 있으니 기가 막힌 일이죠. 그런데 못 들어가는 이들이 예수님과 같이 먹고 마시며 가르침을 받는 제자였다고 항변하자 예수님은 그들에게 모르는 사람이라며 쫓아내고 있으니 경악스러운 일이에요. 또한 마태복음 칠 장에서 예수님은 주여 주여 하는 자들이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이 들어간다고 선포하시자 많은 이들이 자신들이 주의 이름으로 예언도 하고 귀신도 쫓아내고 놀라운 능력도 행하였다고 말하자 그들에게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라면서 내쫓고 계십니다. 한때 성령의 능력으로 기적을 행하던 제자들도 변질이 되자 지옥불에 던져지는 운명이 되었죠. 그런데 현대교회는 무능하고 무기력한 모습으로 교회 마당을 밟고 있으니 답답하기 짝이 없어요. 누가복음 십삼 장에서 예수님은 천국은 좁은 문이고 들어가려고 애쓰는 사람들조차 못